14. 안녕하세요. 무쇠처럼 튼튼한 무릎 관절로 다시 태어난 강금채입니다.
관절 통증에서 벗어나 건강을 되찾은 강금채 씨입니다. 요즘 운동에 푹 빠져 있다는 금채 씨. 특히 무릎 주변을 강화하는 동작을 신경 써서 하고 있다는데요.
14, 15. 오늘 컨디션 괜찮은데?
그녀가 무릎 건강을 챙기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나이 40에 제가 무릎 때문에 못 걸을 줄은 몰랐거든요. 처음에는 한쪽 무릎만 아팠는데요. 시간이 지나니까 양쪽 무릎이 다 아파졌어요.
40대 후반 갑자기 시작된 극심한 무릎 통증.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느낌에 덜컥 겁이 났다는데요.
무릎 안쪽을 날카로운 뭔가가 이렇게 찌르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콱 한 번에 그냥 일순간 콱 찔러대는 느낌으로 그냥 악소리가 나는 거죠.
그녀를 괴롭힌 통증의 원인은 바로 퇴행성 관절염. 좁아진 관절과 닳아버린 연골은 그녀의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강금채 씨가 진단받은 퇴행성 관절염은 45세 이상이 겪고 있는 만성질환 1위를 차지할 만큼 흔한 질환입니다. 일상을 망가뜨릴 정도로 심각한 고통을 유발해서 통증 지옥이라고 불릴 정도로 악명 높은 질환으로 꼽히는데요. 퇴행성 관절염은 외부 충격으로부터 관절을 보호하던 연골이 닳기 시작하면서 통증과 염증을 일으키는 만성 질환입니다. 고작 3mm 정도밖에 되지 않는 연골은 소모성 부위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누구나 닳아서 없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심한 경우에는 뼈가 드러나기도 하고 또 뼈끼리 부딪히면서 참기 힘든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연골의 70%가 닳기 전까진 통증이 잘 느껴지지 않아 상태가 악화된 후에야 병원을 찾기 때문에 관절염은 조기 발견이 어려운 질병으로 알려졌습니다. 금채 씨가 40대에 퇴행성 관절염을 진단받게 된 이유는 뭘까요?
자전거 타고 가다가 제가 이렇게 자동차랑 부딪혔는데 제가 그대로 왼쪽으로 넘어졌거든요. 그 순간은 20대니까 그냥 타박상이다 생각하고 파스 정도 붙이고 넘어갔는데 그게 속에서부터 이제 서서히 뭔가 생겼던 것 같아요.
게다가 출산 후 점점 체중이 늘어나 20kg 넘게 살이 쪘다는 그녀.
살찌고 아기 안고 집안일을 하다 보니까 무릎이 점점 아파오더라고요. 점점 통증이 심해서 병원에 갔더니 체중을 줄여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무릎 부상이 발생했을 때 이 연골과 무릎 안쪽 구조물이 손상될 수가 있는데요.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고 그냥 방치할 경우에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서서히 만성적인 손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강금채 씨와 같이 무릎 손상 이후에 체중 증가까지 더해진다면 이 얇은 연골이 몸의 체중과 충격까지 견뎌야 하는데요. 연골은 얇기도 얇지만 또 재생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 증가할수록 더 빨리 이 관절을 마모시킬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체중이 1kg이 증가하면 무릎 연골에 가해지는 하중이 4배가 증가하고 체중이 5kg 증가하면 퇴행성 관절염 발생 위험이 36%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릎에서 시작된 통증은 일상을 무너뜨리고 말았습니다.
주변 엄마들은 건강해 보이는데 괜히 비교가 되더라고요. 아직 아이가 어려서 챙겨줄 것도 많은데 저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미안하고 정말 걱정 많이 했었어요.
관절염에서 벗어나 건강을 되찾기 위해선 관리가 시급했던 상황. 하이힐도 신을 수 있을 정도로 관절 건강을 회복했답니다.
그대로 다시 올라오실게요. 오, 회원님 요즘에 운동 많이 나오시더니 확실하게 자세랑 이런 게 많이 좋아지셨네요.
관절이랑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아, 그러면은 운동 열심히 해주셨으니까 오늘은 이제 관절에 기름칠할 수 있는 운동을 좀 해볼 겁니다.
네. 네. <laughs> 기름칠요?
아킬레스건 뒤에 한쪽 다리 얹어주시고 뒤꿈치를 천천히 쭉 올려주세요.
네.
그리고 천천히 쭉 내려오십니다. 그렇죠. 다시 둘.
오.
이때 너무 빠르게 까딱까딱 하다 보면 다치실 수 있으니까 항상 발가락에 힘 천천히 주시면서 지그시 뒤꿈치 올라가셨다가.
무릎에 힘이 생기니까 조금 덜한 게 무릎도 좀 가벼워지는 것 같아요.
네.
금채 씨가 명주를 사수한 첫 번째 건강 습관, 튼튼한 무릎을 위한 관절 강화 운동입니다.
무릎이 아프다고 해서 이 활동을 줄이고 운동을 피한다면 관절 주변에 있는 근육과 인대가 약해질 뿐 아니라 유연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작은 충격에도 더 큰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강금채님이 꾸준히 하시는 까치발 들기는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는 줄어들고 관절 안에 움직임이 부드럽고 또 원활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운동은 좀 어떠셨어요, 회원님?
예전 같으면 생각도 못 했는데 요즘에 운동을 꾸준히 해주니까 무릎 관절에 좀 힘이 생긴 것 같아요. 네.
다행입니다.
네. <laughs> 선생님, 제가 쌤한테 드릴게요.
이게 뭐예요?
이거 콘드로이친이라고요. 제가 무릎 아플 때 주변에서 추천해 주더라고요. 선생님 한번 드셔보세요.
저도 아직 먹을 나이가 아닌 것 같기는 한데.
선생님 젊어도 지금부터 관리하셔야 돼요. 제가 30대 무릎이 슬슬 아프기 시작하더니 40대 후반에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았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계속 운동도 하시고 콘드로이친도 드시면서 꾸준하게 관리하고 계신 거예요?
막 바늘로 찌르듯이 아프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 많이 좋아졌어요.
슬슬 먹으면서 관리를 해야겠네요.
네, 그래야죠. 네.
콘드로이친은 연골의 구성 성분으로 연골 세포의 재생을 도와서 연골 손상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 몸속 연골은 한 번 닳아서 없어지면 재생이 어렵기 때문에 콘드로이친을 지속적으로 보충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연골의 구성 성분들이 잘 자리 잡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콘드로이친은 연골 세포의 결합력을 높여줌으로써 히알루론산, 또 케라탄 황산 등 연골 속 성분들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접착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연골 속 성분들의 연골세포 결합률을 비교해봤더니 콘드로이친의 결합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콘드로이친 섭취 후 관절 통증 정도를 살펴봤더니 42일 차부터 대조군에 비해 통증 수치가 감소했고 91일 차에는 통증 정도가 45% 감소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그녀의 관절 상태는 어떨까요?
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네, 너무 컨디션이 좋아가지고요.
예, 자주 안 오시면 좋죠, 뭐.
<laughs> 맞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무릎 관절염 2기 상태로서 그때는 거의 뭐 70대 분들하고 무릎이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죠.
네. 그때는 끌고 다녔잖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어떤지 한번 좀 확인을 해볼까요?
네.
관절 초음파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퇴행성 관절염이 많이 진행이 되신 분들은 또 주변으로 해서 변화가 되게 심해요. 퇴행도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고요. 여기 무릎이 약하신 분들은 관절 자체가 많이 흔들리거든요.
네. 네.
근데 그렇게 흔들리는 것도 없고 관절 안에 물 같은 거는 보이지 않고요.
네.
건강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30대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아유, 그 정도예요?
야, 예, 예.
<laughs> 요즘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콘드로친도 제가 꾸준히 먹으면서 또 관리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관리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날씨는 쌀쌀한 햇살이 너무 예쁘다.
금채야.
왔어.
오, 추워.
스카프는? 스카프하고 와야지.
가져왔지?
얼른 매. 아, 나도 매야 되겠다.
아, 알았어, 알았어. 너도 매.
목이 따뜻해야 되니까.
그치.
춥다고 집에만 있으면 안 되고 자꾸 이렇게 나와서 햇빛도 보고 몸을 움직여야만 우리가 몸이 풀리거든.
응, 맞아. 그치, 그치.
아유, 무릎 보호대 가져왔어?
아, 가져왔지.
나도 가져왔는데.
가져오래서 가져왔지.
스카프와 무릎 보호대는 왜 준비한 걸까요?
체온 떨어지면 무릎 통증이 더 심하더라고요. 몸이 따뜻해야 관절 주변이 몸의 움직임이 좋아지니까 이렇게 안 챙기면 안 되거든요.
관절염 환자들은 겨울이 되면 감기보다 이 관절염이 더 무섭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날씨가 추워지면 혈관이 수축이 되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고 주변 근육과 인대가 수축을 하면서 퇴행성 관절염 환자의 통증 민감도가 높아지게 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무릎 통증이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추운 날 야외 활동을 할 경우 전체 체온을 높여줄 수 있도록 목도리나 내복으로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좋겠고요. 손, 무릎, 발목 등 이 추위에 노출될 수 있는 관절 부위를 보호대를 활용해서 가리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와, 다리 이쁘네. 나는 오다리잖아. 봐봐. 나 주먹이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손이 왔다 갔다 하지.
오, 음,
우리나라 사람들 앉을 때 양반다리 하고 있잖아.
어.
그럼 오다리가 되기도 쉽고 무릎 통증이 안 좋거든.
나도 가끔 그래.
내가 오다리 교정할 수 있는 거 운동하는 거 가르쳐 줄게.
오, 어, 그래?
자, 이렇게 어깨 넓이로 벌리고 그 다음에 발끝을 이렇게 앞 안으로 살짝 이렇게, 한 손만 이렇게, 몸은 틀어질 거야.
어떻게? 응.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거를 사선으로 찌를 거야. 봐봐. 내가 먼저 해볼게.
어렵다. 어렵다.
이러면은 안 내근 쪽에 근육이 단단해지면서 교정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
오, 음.
다리는 앞으로, 몸은 틀어지는 거야, 지금.
옆으로?
너도 할머니 돼서 벌어지지 않으려면 이런 운동 수시로 해봐야 돼.
응? 알았어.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금채 씨가 아침 저녁으로 꼭 한다는 오다리 교정 운동인데요. 변형된 다리 모양을 바로잡아 무릎 관절과 연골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 꾸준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흔히 오다리로 불리는 이 다리 변형은 다리 정렬이 틀어져서 무릎 관절의 하중이 쏠리게 만들어서 퇴행성 관절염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요인으로 꼽히게 되는데요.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는 다리꼬기나 좌식 생활은 피하고 운동으로 무릎 근력을 강화하는 등 생활 속에서 관절 연골을 지키는 생활 습관을 지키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것도 운동이라고 배고파.
아, 그래? 그럼 우리 집 가서 맛있는 거 먹을까?
어. 그래, 맛있는 거 뭐 많이 해줘.
운동 후 식사를 준비하는 금채 씨.
샐러드 먹으려고 야채 준비한 거예요. 예전에는 야식도 많이 먹고 그냥 되는 대로 막 먹었는데요. 그렇게 먹다 보니까 살도 더 많이 찌고 무릎도 아팠고 그래서 이제는 야채 위주로 좀 먹으려고 신경 쓰고 있어요.
유독 달고 짠 맛의 자극적인 음식을 먹고 난 후엔 관절염 통증이 심해지는 걸 느꼈다는 금채 씨. 그래서 관절 건강을 위해 짠맛을 줄이는 식단으로 확 바꿨다고 합니다. 신선한 채소 가득 샐러드와 저염 소고기 전골 완성!
천상 여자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맛있게 먹어.
네.
괜찮지?
맛있다. 좋아하는데.
너는 무릎 같은데 괜찮아?
나이 먹으니까 한 번씩 이제 들어가면서 좀 관리 잘해야 될 것 같아.
그렇게 아직 없으니까 다행이야. 나는 40대 후반에 관절염 2기로 진단받았잖아.
그래서 이렇게 식단을 관리해서 먹는구나.
뭐 챙겨줄 게 있어? 잠깐만 기다려봐.
뭐?
이거 콘드로이친인데 관절에 좋다고 해서 내가 챙겨 먹고 있는 거거든. 너도 한번 먹어봐봐.
아,
관절염에 좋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소개를 시켜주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어. 먹어봐봐.
퇴행성 관절염 진단 후 꾸준히 챙기고 있다는 콘드로이친.
집이 계단으로 자꾸 올라다니잖아. 그거 오르고 내릴 때 안 아파? 괜찮아?
전에는 내가 진짜 옆으로 난간을 잡고 이렇게 걸을 때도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뭐 장바구니 들고 오더라도 괜찮고 내려갈 때도 괜찮아. 왜 관절염은 또 무릎 내려갈 때 힘들다고 그러잖아.
그치.
지금은 뭐 내려가는데 아무 이상 없어.
금채 씨가 명주를 사수한 마지막 건강 습관, 관절 건강을 위한 콘드로이친 섭취입니다.
100세 시대인 요즘 중년을 넘어서 이 노년을 즐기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관절 건강 관리가 필수인데요. 콘드로이친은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콘드로이친을 꾸준히 섭취한 결과 보행 시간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콘드로이친은 하루 섭취 권장량 이내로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고 식약처의 기능성 인정 여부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임산부나 수유부는 섭취에 주의해야 하며 알러지 체질인 경우 또 수술 전후 또는 특정 약을 복용하시는 분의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의하신 후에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 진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관절염 때문에 끙끙 앓았잖아.
응, 그래서.
지금은 뭐 무릎이 가벼워져가지고 막 날아갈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너나 나나 관절 연골 잘 관리해서 100살 넘게 튼튼하게 살자.
그래, 맞아.
튼튼한 관절을 위해서 짠!
짠, 화이팅!